이전 강의에서는 우리가 인덱스의 개수까지 설정했습니다. 이제 개수 설정했으므로 이제 메모리를 생성할 수가 있죠. 이제 중요한 것은 그와 같은 인덱스를 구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인덱스 설정 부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와 같은 격자를 만든다고 했을 때 이와 같은 그 격자는 사실 뭡니까? 그 위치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출력하게 되면 이와 같은 그 정점들이 출력되겠죠. 하지만 이와 같은 그 정점들은 사실은 뭡니까? 1차원 배열이란 정점 버퍼 안에 1차원 배열로 쭉 나열해서 들어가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각각의 정점의 인덱스는 여기 나오듯이 0, 1, 2, 3, 4, 5, 6, 7, 8, 9, 10, 11 이런 식으로 쭉 나열이 되어 있을 것이고, 이와 같은 정점들의 인덱스를 이용해서 우리가 삼각형을 구성해 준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예로서 제일 첫 번째 요 그 삼각형을 보면은 일단 삼각형의 구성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와 같이 CW 방향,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우리가 구성했을 때 제일 첫 번째 저기 나오는 삼각형, 그렇죠? 사각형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0, 그 다음에 5, 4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제일 첫 번째 요 삼각형 요것이 구성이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 0, 1, 그 다음에 5 이렇게 하게 되면은 두 번째 사각형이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요 같은 하나의 격자를 만들어낼 수 있죠. 그래서 하나의 격자를 구성하기 위한 우리가 그 구성하기 위한 그 규칙을 알게 되면 이 부분들을 그 격자의 행과 열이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나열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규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온 요 내용은 격자의 그 개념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격자는 현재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면 같은 경우는 2행, 그쵸? 2행 3열로 이루어진 그 같은 격자이죠. 그래서 지금 최종적으로 요걸 봤을 때는 이 Z의 최종값은, 그쵸? 뭡니까? 이것이고, 그 다음에 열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3, 그쵸? 3까지가 이제 최대의 그 인덱스, 그 격자의 인덱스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OL 돼 있지만 열의 개수, 그쵸? 열의 개수 돼 있고, 열은 지금 현재 몇 개입니까? 3개죠. 그쵸? 3개지만 사실은 정점으로 봤을 때 한 행, 한 행의 그 정점의 개수는 뭡니까? 여기다가 플러스 1한, 그쵸? 4개 단위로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행, 즉 뭡니까? 요거에는 뭡니까? 이만큼 오고, 하나, 둘, 셋, 네 개. 4개 지나고 난 그 위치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4 하게 돼서 그 4 하게 되면 바로 그 위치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0부터 시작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제일 첫 번째 1번 인덱스의 그 구하기 위한 하나의 그 부분을 한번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Z 곱하기 Z는 지금 현재 0이 돼 있죠. 반복문을 돌린다고 했을 때 Z는 현재 0입니다. 0이고 COL1 하게 되면은 COL1에서 이 COL은 지금 현재 3이죠. 그렇죠? 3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지금 총 그 격자의 열의 개수는 3이죠. 3 플러스 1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4가 되죠. 그래서 0 곱하기 4 하게 되면 0이 됩니다. 자, 플러스 x에서 지금 x가 0부터 얼마까지? 0부터 쭉 해서 2까지 이렇게 반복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뭡니까? 0부터 1까지 반복문을 돌린다면 돌리게 되죠. 돌리게 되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첫 번째 거 요거의 인덱스는 0 될 것이고, 첫 번째 x는 0이 되기 때문에 0 되겠죠. 그래서 0번째 인덱스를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그렇죠? 다섯 번째인데 이 다섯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 이만큼 가고, 그렇죠? 요 위치에서 하나 더 더해진 것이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한번 구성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OL 플러스 1 하게 되면 요것은 얼마가 나옵니까? 4가 나오죠. 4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뭔가 한행, 그 다음 행이잖아요. 그렇죠? 다음 행이기 때문에 Z 다음 행, 요거의 다음 행이기 때문에 Z 플러스 1, 그렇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Z가 지금 현재 0이죠. 0이기 때문에 1 곱하기 4 하기 때문에 0, 1, 2, 3, 4, 4 나왔죠? 4 나오고 현재 그 x가 0이기 때문에 0 플러스 1 하게 되면 1 되죠. 그래서 4 더하기 1은 뭡니까? 5 되죠. 그래서 요 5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도 한번 보세요. 세 번째도 어때요? 같은 행이잖아요. 그렇죠? 같은 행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3번 1, 2, 3. 같은 행인데 같은 행이기 때문에 요 부분하고 요 부분 닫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요거는 여기에 더하기 1 했지만 요건 그 자체죠. 그렇죠? 하기 때문에 플러스 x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Z가 0일 때, 그 다음 0 플러스 1은 1이고, 1 곱하기 그 다음에 3 플러스 1은 4고, 4 곱하기 1은 4죠. 그렇죠? 4 플러스 0 하기 때문에 요거는 뭡니까? 4라는, 그렇죠? 그 값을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나의 정점을 이렇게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한번 더 들어가 볼게요. 지금 요거를 구하는 거죠. 요거에서 0, 1, 5를 구하는 겁니다. 자, 0, 1, 5. 그렇죠? 요 점이죠. 요거는 뭡니까? 요거하고 똑같잖아요. 원래는 요거와 똑같은 거죠. 그렇죠? 하기 때문에 그 다음 거는 뭡니까? 요거하고 똑같이 우리가 지정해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뭡니까? 요거 더하기 1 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 더하기 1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뭡니까? 앞에서 요거 구했잖아요. 그렇죠? 요거 하나, 둘, 세 번째 요거 식이 그대로 되겠죠. 그래서 요식. 그래서 우리가 하나, 두 번째 구했던 요식 요 그대로 되겠죠. 그래서 요 두 번째 구했던 요식을 그대로 나열하게 되면은 요 하나의 격자가 완성이 됩니다. 되죠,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제일 첫 번째 거를 얘기했지만, 그 다음에 한번 다른 것들도 여러분들 한번 그 넣어서 한번 인덱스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문서 파일에는 제일 첫 번째 게 아니라 그 다음 몇 번째인지 좀 헛갈린데 그 내용으로 이게 다루고 있었죠. 그래서 요 식을 넣어서 한번 그 행과 열로 돌리게 되면은 이와 같은 격자들을 쭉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상황들이 뭐다? 행과 열이라는 그 같은 그 2차원의 개념을 가져오죠. 그렇죠? 2차원의 개념을 가져서 1차원으로 이렇게 우리가 고정을 시킨 거죠. 그래서 2차원을 1차원으로 우리가 변환을 시킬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행이라는 개념은 뭡니까? 열 여기에서부터 이만큼 오고 난 요 위치를 얘기한다는 거. 그렇죠? 그래서 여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만큼을 더해야 되죠. 그렇죠? 더한 첫 번째 위치. 첫 번째 위치는 어떻게 됩니까? 0이죠. 그렇죠? 제일 첫 번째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그것을 이용하게 되면 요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그 내용을 소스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내용이죠. 그렇죠? 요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도 방법은 동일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인덱스를 구성할 수 있는 개수를 구했기 때문에, 개수를 구했다는 것은 메모리를 생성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여기 나오듯이, 자, 여기 나오듯이, 자, 나오듯이, 메모리를 생성합니다. 그래서 인덱스가 워드 단위로 전부 다 할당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워드를 그 개수만큼 구했죠. 그래서 구하는 그 부분은 위에서 일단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 부분은 column, 그쵸? 가로, 세로 곱하기 6개. 왜? 하나의 그 격자가 6개의 정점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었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인덱스 버퍼를 이용할 때 new를 통해서 이렇게 생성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column과 그 다음에 행과 열 단위로 우리가 반복문을 이용하죠. 그렇죠? 그래서 보게 되면은 이와 같은 규칙들, 그렇죠? 그래서 메모리를 생성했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1차원 배열들, 그렇죠? 지금 뭡니까? 이게 1차원 배열이죠. 1차원 배열을 우리가 생성한 그 메모리는 순차적으로 이렇게 나열되어 있죠. 하기 때문에 현재 이와 같은 포인터를 할지라도 무엇으로 우리가 변형해서 쓸 수 있다? 이와 같이 배열과 같은 형태로 쓸 수 있는 거 이미 여러분들 C에서 배웠었죠. 그리고 우리가 설사 이와 같이 하더라도 컴파일러는 무엇을 바꿉니까? 포인터로 사실은 바꿉니다. 그렇죠? 예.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인덱스 뿔뿔, 그 다음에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뿔뿔 하게 되면 이제 그 인덱스를 계속 이제 증가를 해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쭉 인덱스 배열 버퍼 안에, 버퍼에 할당하고자 하는 그 버퍼, 지금도 여기 보게 되면은 1차원 배열이잖아요. 그렇죠? 1차원 배열이기 때문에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에서 3개 단위로 잘라서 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계속 그 인덱스를 증가시키면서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것도 보면은 어때요? 요거 하나, 요 뿔뿔은 어때요? 혹시나 싶어서 지금 말씀드립니다. 뿔뿔이 플러스 플러스가 붙었을 때는 요 증감은 언제 증감합니까? 요 한 줄이 완전히 끝났을 때, 그렇죠? 끝났을 때 뭐가 됩니까? 이 n 인덱스의 값이 1 증가하죠. 그렇죠? 하기 때문에 요게 만약 0이었다. 그러면 하나 증가하고 그 다음에 1 되겠죠. 그 다음에 증가하고 2 하고 끝나고 나면 증가하고 3 증가하고 4 증가하고 5 증가하고 다음에 들어왔을 때는 이제 6 셋업을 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 정도는 충분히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 이렇게 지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윈도우 그 2010이라든가 C에서는 이 그 대입 연산자를 기준해서 두 개의 데이터 타입이 동일해야 되겠죠. 그렇게 안 해도 뭐 상관은 없지만 warning이라든가 이런 에러가 뜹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인덱스를 구하고 그 다음에 괄호해서 word 이런 식으로 해서 형변환을 해서 이렇게 대입을 해줬습니다. 또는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써도 상관없죠. word에서 이렇게 계산해도 상관없는데 이렇게 해서 요 word가 그렇죠? 밖으로 나오고 이만큼 하겠다는 뭡니까? C++에서 사용하는 그 cast 연산자 cast 형태이죠. 그래서 뭐 어떤 걸 사용하든 뭐 상관이 없습니다. 그 정도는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쭉 식들을 우리가 나열해서 우리가 배열을 만들죠. 그 다음에 인덱스 버퍼를 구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인덱스 버퍼 create 하고 이미 개수 구했죠. 하고 그 다음 이 부분은 앞에서 했던 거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lock하고 그 다음에 앞에서 구했던 그 인덱스 버퍼를 한꺼번에 쫙 복사를 하죠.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메모리는 날려주죠. 그렇죠? 우리가 이 부분 날려줍니다. 왜입니까? 이미 정점 버퍼, 인덱스 버퍼에 그와 같은 데이터가 다 들어갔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렌더링에서는 똑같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world가 다른 거에서 변형이 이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 나오듯이 world를 일단 world set transform에서 이 부분은 사실은 예, set transform 이 부분은 사실 필요가 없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일단은 world 행렬에 대한 뭔가 매트릭스를 구하는데 이거 뭡니까? 단위 행렬이죠. 그렇죠? 단위 행렬을 구해놓고 그 다음에 right 뭐 false, 그 다음에 wireframe으로 보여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출력할 때 제가 착각했네요. Set transform을 제가 이동 해주는 그 함수 제가 착각했습니다. 자, 일단은 매트릭스를 일단은 이렇게 단위 행렬로 해주고, 그 다음에 다른 어떤 행렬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world 이렇게 해주고, world 그 매트릭스를 setup을 해주죠. 그렇게 되면은 그 local에 있는 그 좌표에 생성한 그것을 그대로 world로 그대로 가져와서 쭉 출력을 해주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주고 나면 인덱스, 그 다음에 우리 형태 해주고 indexed primitive 이렇게 해주고 render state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정점을 출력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내용들을 출력하게 되면은 이렇게 출력이 되죠. 예, 이런 화면을 쭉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나중에 캐릭터 tool이라든가 뭐 world를 구성할 때든가 여러 가지 tool을 만들 때 또는 effect tool 만들 때 여기 공간에서 뭐 effect가 막 터진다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화면상에 출력할 때 많이 사용되는 그 같은 내용이므로 여러분들 이 클래스 하나를 꼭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또한 이것은 슈팅 게임에 지면이 있어야 돼요. 이 지면이 없으면은 모든 물체가 붕 떠 있는 것 같이 보여요. 하기 때문에 이 지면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3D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지면도 중요하지만 그림자도 중요하죠. 그렇죠? 그림자가 있고 없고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추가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그와 같은 출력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11강 삼각형을 이용한 지면 만들기를 해봤는데 이와 같은 부분들은 이제부터 만드는 슈팅 게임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 될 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출발을 해서 이제부터 실제로 MMORPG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쭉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그 차후에 X파일이라든가 이것을 이용해서 실제 캐릭터가 뛰어놀고 걸어다니고 뭐 이런 것도 하겠지만 그와 같은 부분들을 우리가 tool에서 미리 한번 만들어 봅니다. 그래서 tool에서 만들 때도 이 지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면 위에 띄워서 그 캐릭터의 위치를 잡는다든가 뭐 이런 부분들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11강 우리가 살펴본 요 지면 만들기의 내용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11강 지면 만들기에 관련된 사항들을 마치고요. 또 저는 다음 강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